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새우라고 합니다.
저는 깡다라고 합니다. 왜 별명을 새우라고 짓게 되셨나요?
제가 새우를 되게 좋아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새우 알레르기가 생겨서 안타까운 마음에 짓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저는 왜 깡다인지 알 것 같아요.
아, 왜일 것 같아요?
이름에서 따온 건 아닌가요?
아, 맞아요. 정답입니다.
평소에 책을 어떻게 읽으세요?
저는 보통 도서관에 가서 제가 원하는 장르에서 책을 골라서 읽는데 책 제목이랑 표지로 많이 뽑는 편이에요. 그렇게 해서 뽑으면 보통 제 취향인 경우가 많아서. 세호님은 독서 습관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일단 취향에 안 맞으면 책을 거의 못 읽는 편이고요. 대신에 취향에 맞으면 되게 오랫동안 읽는데 밑줄도 치고 그리고 뭐 작가에 대해서 조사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되게 공들여서 읽는 편이에요.
좋은 습관 가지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 그림으로 한번 그려서 책 제목을 보도록 해요.
네.
자, 그러면은 그림을 보고 책 제목을 한번 맞춰보세요.
잠자는 인어?
맞는데 어디 안에 있을까요?
집이요.
합쳐보세요.
집에서 잠든 인어?
아, 맞아요. 인어가 잠든 집. 그리고 두 번째도.
여자는 모른다?
아, 맞아요. 여자 주인공만 모른다. 네.
저는 이렇게 그렸습니다. 단어가 8개인 게 힌트예요.
단어가 8개? 8단어?
정답입니다.
좋아요.
다음.
공수. <laughs> 공수가 식빵을 쏜다.
모르시겠나요?
네, 잘 모르겠어요.
정답은 헝거게임입니다.
아, 제가 헝거게임을 한 편밖에 안 봐서 아쉽네요.
아쉽네요.
혹시 이 두 책을 읽게 된 계기, 고르게 된 계기를 알 수 있을까요?
먼저 8단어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요. 제가 고3 때 마음이 많이 허전했을 때 이 책으로 많은 힘을 얻었기 때문에 선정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거는 헝거게임인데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디스토피아라는 장르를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장르에 푹 빠지게 되었기 때문에 이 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깡다님께서는?
저는 이 책을 고르게 된 이유는 이게 클리셰 사전이거든요. 영화나 드라마 이런 데서 자주 쓰이는 클리셰를 쭉 정리해 놓은 책이라서 제 전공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생각을 해서 이 책을 고르게 됐고요. 이 책은 작가 때문에 읽게 됐는데요.
아,
유명하죠?
네.
히가시노 게이고. 그래서 이 작가가 이제 추리소설로 유명한데 이 책은 존엄사에 관한 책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풀어냈을까 궁금해서 이 책을 선택해서 읽게 되었고 끝에 확실히 좀 추리소설 작가인 만큼 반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재밌게 읽었습니다.
혹시 책 두 권이랑 관련된 영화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일단 여덟 단어는 굿 윌 헌팅이라는 영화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두 작품 모두 다 멘토로부터 좋은 가르침을 받고 이제 인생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는 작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헝거게임은 실제로 영화가 만들어지기도 했지만 비슷한 세계관과 같은 장르를 공유하고 있는 메이즈 러너도 함께 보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메이즈 러너랑 헝거게임이랑 세계관이 비슷했나요?
네, 이제 아무래도 장르가 똑같은 디스토피아 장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데 많이 보지를 못해서.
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깡다님은요?
저는 이제 인어가 잠든 집은 시인사이드라는 영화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존엄사를 다루고 있고 그 영화도 똑같이 존엄사를 다루고 있는데 제가 사실은 다른 영화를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Me Before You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 책도 존엄사를 다루지만 약간 로맨스에 치중되어 있는 게 있어서 많아서 이제 존엄사에 좀 더 비중을 둔 시인사이드라는 영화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이제 여자 주인공만 모른다 이 책은 클리셰 사전이니까 클리셰 범벅인 클래식이라는 영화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 옛날 영화니까 이제 클리셰도 많이 들어가 있고 유명한 배우들도 나왔기 때문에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책 순위를 매겨보자면 먼저 1위를 여덟 단어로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제가 고3 때 많이 힘들었을 때 정말 큰 힘이 돼주었던 책이기 때문에 1위로 꼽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2순위로 헝거게임을 한 이유는 이게 이제 갈수록 좀 연애 느낌에 치중되는 그런 게 좀 아쉬워서 2순위로 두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그 디스토피아적 그게 더 마음에 들었던.
네, 맞습니다. 깡다님은요?
저는 인어가 잠든 집을 1순위로 뽑고 싶어요. 이게 왜냐하면은 그 작가가 작가인 만큼 재미있었고 이제 뒤에 반전이 있었기 때문에 재밌게 읽었는데 이 책 같은 경우에는 클리셰 사전인데 이 작가가 자기가 10년 전에 블로그에 올렸던 글을 다시 썼다고 했거든요.
음, 네.
예시를 든 영화들이 너무 옛날 거라서 제가 모르는 영화들이 많은데 설명을 안 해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서 이 책을 2순위로 뽑았습니다.
깡다님은 책을 신체 부위에 비유하자면 뭐라고 말씀하시고 싶어요?
저는 책을 신체 부위에 비유를 하자면 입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죠?
왜냐하면 보통 이제 책을 읽으면 지식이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뇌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것도 좋지만 저는 그것보다는 이제 책을 읽으면서 저의 고정관념이 바뀌고 가치관이 세워지고 저의 의견을 제 입으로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세훈님은 어디에 비유하고 싶으세요?
저는 발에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
독특하네요. 왜 발로 고르게 됐나요?
이제 발이 신체를 지탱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책도 인생을 지탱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발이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혹시 앞으로 읽고 싶은 책이나 계획 있을까요?
저는 지금까지 추리소설이나 판타지 소설들을 주로 읽어왔는데 이제 저는 앞으로 여덟 단어처럼 인문학에 관련된 책도 많이 읽어보고 싶습니다. 깡다님은요?
저는 앞으로 아기라는 책과 타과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요.
음,
그 이유는 이제 혹시 위저드 베이커리라는 책 아시나요?
네, 많이 들어봤어요.
그 작가 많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구병모 작가의 타과라는 책을 읽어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이 인어가 잠든 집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히가시노 게이고라는 책 작가의 책을 한번 읽어보고 싶었어요.
음.
사실은 제가 일본 책을 잘 못 읽어요. 이제 이름이 너무 길어서 외우기 힘드니까 그래서 힘들었는데 이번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 싶어요.
아, 그렇죠. 음.